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서울 필동에 위치한 한국의 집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인 한국의 집은 전통 혼례 등을 하는 곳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얼마 전 리모델링을 하고 모던 한식의 대모님이신 조희숙 셰프님을 모시고 궁중 음식을 현대에 맞게 재해석해서 새롭게 다이닝을 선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서울 시내 유일한 전통 한옥 다이닝 공간인 청우정과 녹음정 등의 별채를 보유하고 있어 분위기만으로 압도되는 곳. 너무나도 아름다운 공간에서 완벽한 서비스를 받으며 섬세하게 재현된 궁중 음식을 먹는 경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한국의 집에 와 있습니다. 들어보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저도 막상 방문한 건 처음인데 사실은 이제 광고가 들어와서 방문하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 식당으로부터의 광고는 안 받는 걸 저는 원칙으로 하고 있어서 처음에 거절을 하려고 했는데 영리적으로 운영되는 데가 아니고 한국문화재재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도심 속에서 이렇게 별채 한옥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서울에서는 유일한 공간이라는 이야기도 듣고 궁금한 면도 있고, 특히나 여기 음식을 많이들 아시는 이제 조희숙 셰프님이 고문이 되셔가지고 세팅을 하셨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또 셰프님도 뵙고 할 겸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지금 당황스러울 정도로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를 뭐 1년 넘게 여기 있었다는데 왜 모르고 있었는지 의아할 정도 올해 겨울에 핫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조희숙 셰프님하고 저는 이제 제가 2011년도부터 배웠으니까 꽤 오랜 인연이죠. 그래서 셰프님 음식은 제가 전적으로 믿고 있으니까 오늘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2011년도에 이제 그 뭐 한식 하시는 뭐 그 유명하신 교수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제가 베이징을 모시고 갔어요. 정말 <laughs> 너무 열심히 모든 음식을 다 드셔보시고 시장에 가서도 너무 열심히 공부하시고 누구신가 하고 뵀더니 그때 이제 처음 알게 됐고, 내가 밥 한 끼 해줄게, 뭐 된장국이나 끓여줄게 와. 그러고 가보면 그냥 된장국에 밥 반찬 주시는데 너무 <laughs> 맛있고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저에게는 참 좋은 기억이 있는 그런 분입니다. 아, 외국인들도 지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런 공간이 이렇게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여기가 보니까 뭐 전통 혼례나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도 하고 대관 같은 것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유니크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천장도 마음에 듭니다.
드시는 법은 특별히 정해져 있지 않지만 저희 추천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왼쪽에 보이는 샐러드가 이제 연근 게살 냉채이고요. 정양파와 새콤하게 만든 소스를 끼얹었고요. 이쪽 마른 안주는 저희 물수건으로 손 깨끗이 닦으시고 손으로 집으셔도 됩니다. 육포쌈 안에는 잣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깻잎부각 함께 나왔고요. 다음에 저희 이제 반가에서 연애 때 꼭 드셨다던 우족편 겨자 소스 끼얹어서 나왔고요. 마지막은 이제 저희 청포 만두인데요. 한 장씩 한 장씩 밀어서 만들어가지고 석류 만두탕이라고 해요. 석류 모양처럼 안이 예쁘게 비쳐서 육수는 양지 베이스 육수이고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작은 이렇게 전체식으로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샐러드, 그 다음에 마른 안주, 그 다음에 우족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리 그 전체들이 총합으로 나온 느낌입니다. 특히 셰프님 우족편 너무 맛있고, 제가 옛날에 잠깐 육포를 소개했던 적이 있어요. 너무 육포 맛있는 집이 있다. 그래서 한때 비밀이야 하면 연관 검색어 육포가 나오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육포가 바로 조희숙 셰프님의 레시피였는데 먹을 걸 생각하니까 벌써 기대가 되네요. 맛없을 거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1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믿고 올 수 있는 거지, 여기는 뭐. 초대를 잘 안 가고 광고를 잘 안 하는 게 맛없을까 봐거든요. 가장 큰 이유가. 맛없는데 맛있다고 하기 싫어서인데 여기는 뭐 그런 걱정이 없으니까. 제가 이 우족편 만들어 봐서 아는데 진짜 생각보다 손 많이 가고 힘들어요. 오면서 들어보니까 문화재청에서 서울에 있는 4대 궁궐도 운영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지금 한국의 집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4대 궁궐하면 경복궁, 덕수궁, 창경궁, 창덕궁. 자, 이 아름다운 청포 석류탕도 먹어보겠습니다. 만든 거 봐봐요, 여기 지금 디테일을 보면, 야, 사실 한정식 얘기할 때도 그렇고 뭐 어디 가면 뭐 궁중 음식 자꾸 얘기를 하는데 궁중 음식을 제가 맛있게 먹어본 기억이 거의 없어요. 하는데도 잘 없지만, 근데 여기는 어쨌든 궁중 음식 기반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또 기대되는 면도 있습니다. 국물도 너무 맛있네. 진짜 할 말이 없네. 그냥 진짜 외국에 중요한 손님들 오고 하면 여기 딱 빌려서 하면 그냥 끝이다. 더 이상 뭐 없다. 한국의 집이 1957년에 만들었다고 돼 있는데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저도 사실 몰랐어요. 그냥 한국의 집이라고 해서 막연하게 남산 한옥마을 안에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근데 바로 옆에 있는데 사실은 엄연하게 분리된 다른 공간이다. 실제로 아까 뭐 그 얘기를 했더니 헷갈리고 잘못 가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네요.
이번 요리는 게육 녹두편이고요. 전통 떡요리인 녹두편에서 착안한 요리입니다. 닭가슴살과 녹두를 이제 양념을 해서 찐 후에 위에는 녹두가루와 대추, 석이버섯, 인삼 등의 고명을 올려서 한 번 더 쪄내고 밑에는 녹두죽을 깔았습니다. 저희 부드럽게 만든 음식이라 밑에 숟가락으로 죽하고 같이 떠서 잡수세요.
사실 이게 비주얼만 봐도 벌써 이제 뭔가 한국적인 느낌이 살아나는, 너무 맛있다. 지금 질감 보이시죠? 이렇게 같이 먹으면 지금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사실 요런 느낌의 한식을 보게 되면 약간 맛이 심심하다? 좋게 얘기하면 슴슴하다? 그런 느낌이 들기 쉬운데, 지금 간이 딱 과하게 진하지 않고 너무 짜지 않고 간이 절묘하다. 사실 그 어느 때보다 한식이라는 게 많은 변화를 겪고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먹고 있는 이것이 지금 한식인가? 여기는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뭐 밍글스나 주옥이나 이런 음식이 한식인가? 애매하죠 다. 예, 근데 그거를 명확하게 규정하는 게 굳이 의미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기도 해요. 예전에 미쉐린 가이드 처음에 들어오면서 어떤 음식 평론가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코스 요리는 한식이 아니다. 한식은 한상 차림이다. 한정식은 깔아놓고 먹는 거다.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깔아놓고 먹는 게 얼마나 됐는데, 몇 년이나 됐는데 언제부터가 한식이고 언제부터 한식이 아닌 거냐. 결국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고 발전하고 변화하는 거고 한식도 그거에 맞춰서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결국 여기는 우리가 궁중 음식이라고 하던 거, 그러니까 한정식이라고 하는 어쨌든 한상 차림, 그거를 코스 요리로 바꿔서 고급스럽게 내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 요리는 한식이 아니다. 이제 이렇게 황당한 말을 하시는 분은 없으실 것 같고, 한식이 무엇이냐라는 거를 뭐 재료라든지 조리에 대한 틀을 조금 걷어내고 다양한 재료를 쓰고 다양한 조리를 하고 다양한 음식들이 개발되고, 그게 20년, 30년이 지나고 보면 분명히 그건 한식이 돼 있을 거예요. 아주 드라마틱하고 라이브한 그런 변화의 과정에 지금 우리가 들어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늘 합니다. 그런 면에서 사실 조희숙 셰프님은 뭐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연세도 있으시고, 근데 정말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갈 때마다 너무 새롭고 요리가 놀라워요. 다양한 시도를 하시고 변화를 정말 두려워하시지 않는다. 정말 그런 면은 어떻게 보면 너무 뻔한 음식만 하는 젊은 요리사들에게 조금 시사하는 점이 있고 본받을 점이 있으신 그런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있고요. 거의 90분 이상 수비드한 전복과 전복에 도라지를 같이 깨어서 전을 부치고 쪽파와 이제 홍고추 간장으로 올려서 마무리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온조리해서 익힌 전복을 도라지와 함께 뭐 고추 등과 함께 부쳐낸 전복 화양적입니다. 제가 많이 하던 얘기인데 어떻게 보면 땅덩이는 좁고 산이 많고 재료에 뭐 한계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나라도 무궁무진한 재료가 있고 외국의 여러 미식 선진국이랑 비교했을 때 보면 조리법이 조금 단순한 게 아닌가. 저도 뭐 제가 요리를 공부한 게 아니니까 뭐 한식에 수많은 조리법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가정에서 쓰는 화구의 수가 불의 수가 적었다, 외국에 비해서. 이제 그런 영향도 있고 이렇게 모던 한식의 붐이 일어난 것도 어쨌든 외국에서 다양한 요리를 접하고 배우고 경험하고 돌아온 젊은 요리사들이 한국의 식재료를 받아들이고 거기에 또 한식을 배우면서 붐이 일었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가 했던 요리랑 접목을 하고, 지금도 여기 이거 수비드해서 저온조리해서 나왔다고 하는데 궁중 음식의 수비드가 뭐냐, 왜 저온조리를 하냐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이런 부분은 발전된 거는 받아들여서 더 맛있게 만드는 게 요리의 기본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파가 너무 맛있어서 저 파를 남겨놓기가 싫네요.
된장 소스 금태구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된장 향이 딱 치고 올라오네요. 자, 이거는 금태구이인데 그냥 평범하게 구운 거 아니고 밑에 보면 약간 자박하게 만든 된장 그런 소스입니다. 라따뚜이라고 이제 남프랑스에 이제 야채 잘게 다져가지고 뭐 이렇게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된장 자체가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 뭐 금태 된장 맛없업이라고 하죠. 맛없을 수 없는 그런 조합입니다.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술을 자제하고 있는데 술 생각이 나는. 너무 잘 익혔고 먹여주고 싶다. 와서 드세요.
야생버섯 신선로탕 올리겠습니다.
네, 저는 항상 궁중요리에 신선로가 왜 나오는지 항상 의문이 있는 사람이긴 합니다. 사실 신선로를 그렇게까지 맛있게 먹어본 적이 많지는 않다. 근데 지금 야생버섯, 세 가지 야생버섯이 들어간 신선로 너무 먹음직스럽게 나오네요. 버섯이 계속 나오는 게 제가 지금 방문한 이 시점이 11월 초인데 가을은 버섯의 계절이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외국에서도 가을이 되면 다양한 버섯 메뉴들이 나옵니다. 트러플은 겨울이 제철이고, 어쨌든 지금 이런 다양한 야생버섯 들어간 이제 지금 가을 메뉴를 저희가 맛보고 있는데 진짜 너무 잘 끓인 소고기 묵국. 제가 지금 목이 부어 있어요. 좀 편도선이. 야, 근데 가라앉는 느낌인데. 야, 웅지음 메뉴는 진짜 계절마다 먹고 싶다 라는 이야기를 한 이후로 예약이 안 돼서 가지를 <laughs> 못하고 있는데 계절마다 먹기는커녕 여기도 셰프님의 음식을 계절마다 먹고 싶다는 소망이 살짝 들면서도 야, 이거 앞으로 예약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네.
아이고, 다행이다.
아니, 셰프님 음식 오랜만에 제가 먹어서 그런지.
비밀이야니 맛있다고 그러기 쉽지 않은데. <laughs>
아니에요. 저 뭐 항상 맛있. <laughs> 예, 예.
북악탕수인데요. 그 메인을 이제 쌀이버섯으로 했어요.
네.
아니, 얼른 이제 드시면서 그랬거든요.
네, 네, 네. 네.
<laughs> 이게 결혼식이 또 유명해가지고. 네.
아니, 잠깐만, 이거 뭐예요?
감자, 감자.
감자가 뭐 이렇게 맛있어요?
네, 감자를 이렇게 하면 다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뭐예요, 이게?
감자부각.
뭐 외국 손님 대접할 일이 없는데 저는 사실 와, 누구 있으면 그냥 여기 오면 그냥 뭐 끝나겠다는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외국분들한테 정말 우리 음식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사실 많지 않은 게 음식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예, 예, 예,
물론 외국에서 한식 붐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지만 우리가 아무리 변화를 해도 음식이 모던하게 바뀌고 컨템포러리 한다고 해도 그런 젊은 셰프들이 우리 전통 한식을 좀 샘플 케이스로 보고 결국 여기가 한식의 향교 역할을 해야 되지 않냐.
예. 네. 예. 네, 네. 아, 네, 네, 네.
고루하지 않으면서도 전통적인 맛을 지키는 가다 보면 오랫동안 궁중 음식을 바탕으로 해왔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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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딱 보니까 그냥 이미 정원에서부터 들어오는 데부터 정원, 뭐 이 구조나 인테리어, 뭐 공간, 뭐 이 모든 게 그냥 딱 가끔 이제 보면 도대체 궁중 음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사실상 들어만 봤지 뭐 어디서 먹어볼 수 있거나 이런 게 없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쨌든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게 되니까 그러니까 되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힘이 있어가 아니고 이게 나가는 순간 여기 별채는 다시는 못 올 것 같은 느낌이 진짜로 이거는 예약이 진짜 이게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그냥 딱 촉이 와요. 가끔 제가 이런 촉이 있는데 이런 예를 들 때마다 제가 예를 드는 식당이 있는데 저기 남프랑스에 생트로페라는 정말 정말 초호화 고급 휴양지가 있어요. 고급 휴양지라는데 길이 이렇게 좁고 뭐 길에 포장도 막 벗겨져 있고 막 그러냐라고 그랬더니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 여기는 부자들은 차 타고 오지 않는다. 다 배 타고 온다. 그런 휴양지에 그 라 바그도르라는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이 있어요. 그 아르노 동켈레 셰프라고 지금 파리에 그 루이비통에서는 슈발블랑에서는 플렌티튜드라는 3스타 레스토랑 가장 핫한 파리에서 제가 그 한 5년 전에 이제 사람들하고 거기를 가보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사실 음식은 그냥 그랬어요. 그냥 다 관광객들 와서 그냥 다 돔페리뇽 먹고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당이에요. 그냥 관광 식당인데, 근데 그 해변에서 이렇게 해변 야외에서 먹는데 야외에서 먹어서가 아니라 그 분위기나 뭐 그런 뭐 그 공기 뭐 이런 느낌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난 솔직히 맛있게 먹지 않았고 음식도 비싸고 와인도 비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랑 되게 이제 뭐 오래전부터 와인 같이 먹고 외국의 레스토랑 많이 다니는 친구도 똑같은 얘기 하더라고. 거기는 또 가고 싶다. 여기도 똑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똑같은 음식이 나온다고 했을 때 시내에서 그냥 우리 콘크리트 벽돌 속에서 먹는 식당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먹는 음식하고 5만 원, 10만 원을 더 드릴 만한 가치가 과연 없을까요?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거를 알아주는 사람만으로도 여기 수요가 충분히 찰 거라는 생각을 감히 해봤습니다. 자, 이거는 등심 한우 등심으로 만든 너비아니입니다. 이거 먹어봐서 맛을 아니까 더 먹고 싶네. 너비아니가 그 냉동식품 너비아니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도 이제 해외에 이제 자주 가는 식당들이나 셰프님들 있잖아요. 뭔가 선물을 사주려고 생각을 해서 공항에서 뭔가를 사서 조그만 그냥 성의 표시를 하고 싶거나 뭔가 진짜 셰프님들한테 한국의 뭔가 맛을 보여주고 싶어서 인천공항에서 뭔가를 사려고 하잖아요. 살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제가 그래서 한번 찾아봤는데 1터미널 끝쪽에 진짜 끝에 아무도 안 가는 끝에 뭐 한국 식품 뭐 이렇게 모아놓고 좀 파는 거 있는데 외국인들 기념품이라기보다 한국 사람들 외국 나가서 한식 찾을까봐 고추장 팔고 하는 컵라면 팔고 김치 파는 거에 지나지 않듯이 정말 제대로 만들고 제대로 포장되고 선물할 수 있는 퀄리티의 한식을 공항에서는 팔고 있는 것인가. 예. 안타깝고 대한민국이 그거밖에 안 되냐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자, 이제 식사가 와, 난 상상을 못했는데 구절판 같이 이렇게 내주셨습니다. 백김치부터 멸치, 시금치, 그다음에 뭐 더덕 등등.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이것도 그냥 단순히 된장국물 나오는 게 아니고 우리가 뭐 효정갱이라고 하는 경기도 광주 남한산성 쪽에서 유래됐다고 하는 그런 소고기 해산물국.
야, 더덕도 진짜 잘 튀겼다. 그냥 파스스하고 이렇게 튀김옷이 사르르. 아, 멸치볶음 만든 거 보세요. 강정같이 이렇게. 예, 이런 게 디테일이고 이런 게 다이닝이다. 조희숙 셰프님 물론 중요하신 분이고 하지만 정말 셰프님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이거를 진짜 돈을 들여서 이렇게 리모델링하고 이렇게 변화하려고 하신 분 자체가 박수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생각을 해보면 결혼식을 하고 뭐 29,000원짜리 한정식을 팔고 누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뭐 비싸면 다 좋은 거냐, 뭐 서민들이 접근할 수 없는 걸 만드는 게 아니냐. 그게 아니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안 되고 29,000원짜리를 하고 뷔페를 하고 그런 음식들을 하는 곳은 많아요. 예, 그리고 꼭 국가에서 하지 않아도 되는 일입니다. 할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이런 공간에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 수익을 낸다는 게 쉽지 않지. 근데 수익이 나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충분히 생각을 하면서도 문화사업이고 이런 거를 한다는 결단을 내린 것 자체가 나는 참 대단한 게 아닌가. 이 말은 진짜 꼭 내가 하고 싶어요. 진짜로. 예.
저희 간단하게 이름 설명해 드릴게요.
네.
맨 위, 2단 차나 윗단에 있는 거는 꽃약과입니다. 저희 고려시대 때에는 정제된 밀가루나 기름, 또 이제 설탕이 모두 귀했기 때문에 고려시대 때에는 궁중 연애 때에나 드실 수 있었다고 해요. 저희 밑에 단에 있는 데는 이제 수친 토마토 수정과이고요. 저희 항아리에 있는 거는 이제 천도복숭아로 만든 정과인데요.
네.
정과는 이제 제철이 아닐 때에도 과일을 즐기기 위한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음식입니다.
네.
아시다시피 설탕이 그때까지는 귀했기 때문에 귀한 신분층에서나 드실 수 있었다고 하고요. 호두가 들어간 이제 반거시 곶감말이, 옆에는 사과정과, 그리고 저희 꼬치가 한 가지 더 있는데 토란의 과자라는 뜻의 우병 살짝 데쳐서 꿀에 졸인 다음에 겉에는 잣을 발랐고요. 차는 새콤한 계절 단풍을 닮은 맨드라미 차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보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디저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제 장정이 끝났습니다.
아, 예. 늘 가던 데 가서 이제 맛있는 거 먹는 건 사실 기대한 딱 뭐 그게 있으니까 당연한 얘기인데, 처음 온 식당에서 이렇게 새로운 게 하나 딱 튀어나오고 거기다 이게 또 이제 또 요새 잘 없는 또 이렇게 전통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냥 괜히 저도 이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지켜가는 것이 한 군데쯤은 있어야 되는 게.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약과를 먹었는데 약과도 맛있네요. <laughs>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맛있어 했더니 뭐라고 대답하셨냐면 그냥 시장에 가서 제일 비싼 거 사서 하면 <laughs> 맛있다고 그러셨어요.
재료가 다 하는 거니까 내가 늘 하는 얘기가 재료를 뛰어넘는 요리사는 없다.
네. 예, 예.
맨날 그 얘기 하거든요. 쉽지 않죠, 이렇게 오시게 하기가.
예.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식당에서 이렇게 와달라고 해서 온 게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뭐,
원래 안 가는데 <laughs> 아니, 한국의 집이라고 해서 약간의 뭐 그런 궁금증도 있었고 셰프님 뭐 이렇게 이름 딱 박혀 있고 뭐 하는데 아 이거 한번 가보는 게 이게 저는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죠.
궁금해하셨구나.
솔직히 어떤 식당을 광고로 해서 올린다는 거는 저한테 해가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뭐 해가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저도 궁금하니까.
우리 음식을 좀
예, 그리고 이게 여기에 대한 도움이 된다는 게 아니고 뭔가 이제 좀 이게 한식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기는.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관광하러 오면은 광장시장 가서 이렇게 먹다 보니까 한국 음식은 다 그걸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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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식 음식에 이런 게 있냐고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이런 것도 한식이냐고.
아, 예, 예.
그랬을 때 굉장히 이제 폭넓게 알려지지가 못하는 거죠. 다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는 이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아, 네, 하여튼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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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기대와 예상을 뛰어넘는 오늘의 식사 한국의 집이었고, 그리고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야, 영상이 공개되기 전에 예약을 하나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잠시 해봤습니다.
기대하고 갔지만 기대보다 더 훌륭했던 공간, 예상했지만 예상보다 더 맛있었던 음식, 아마도 서울에서 가장 음식과 공간의 합이 잘 어우러지는 곳이 바로 여기 한국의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